할렐루야. 오늘 또 비는 조금 내리지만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7월 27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매일 성경 읽기. 오늘은 시편 146장, 147장, 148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146장 1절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2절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3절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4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5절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6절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7절 압박당하는 자를 위하여 공의로 판단하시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주시는 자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를 해방하시며. 8절 여호와께서 소경의 눈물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을 사랑하시며. 9절 여호와께서 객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10절 시온아 여호와 네 하나님은 영원히 대대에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147장 할렐루야. 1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선하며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2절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3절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4절 저가 별의 수효를 계수하시고 저희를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5절 우리 주는 광대하시며 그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6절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의 땅은 엎드려 드리시는도다.
7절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8절 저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내리게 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9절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10절 여호와는 말의 힘을 즐거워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도 기뻐 아니하시고. 11절 자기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12절 예루살렘아 시온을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13절 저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너희 가운데 자녀에게 복을 주셨으며. 14절 네 경계를 평안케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15절 그 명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16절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17절 우박을 떡 부스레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18절 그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도다. 19절 저가 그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20절 아무 나라에게도 이같이 행치 아니하셨나니 저희는 그 규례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148장 1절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찬양할지어다. 2절 그의 모든 사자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3절 해와 달아 찬양하며 광명한 별들아 찬양할지어다. 4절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5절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6절 저가 또 그것들을 영영히 세우시고 피치 못할 명을 정하셨도다. 7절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8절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 말씀을 쫓는 광풍이며. 9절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목과 모든 백향목이며. 10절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11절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과 방백과 땅의 모두 사며.
12절 청년 남자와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13절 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 영광이 천지에 뛰어나심이로다. 14절 저가 그 백성을 뿔로 높이셨으니 저는 모든 성도 곧 저희를 친근히 하는 이스라엘의 자손의 찬양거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시편도 149장 150장 남았는데요. 이것은 내일 읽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